혼자.
형님 생각한 카드 뭐였어요? 클로버.
아!
와.
뭐야?
주시면 되는데 형님 이제
소름이다 진짜. 안녕, 태하, 안녕하세요. 준표님이랑 오늘 마술쇼 보여드리려고. 여기 어딘지 살짝 설명을 해드릴까요? 어디죠? <laughs> 어디죠?
왜요? 아니 웃겨서, 아니 너무 웃겨서 상황이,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왜 이렇게 아니, 왜냐면 다른 분들도 다 계시거든요. 아, 왜 이렇게 빵꾸 넘는 거 처음이에요?
아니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니 그리고 우정잉님이 기죽은 걸 처음 봐요.
네.
<laughs> 방송 켰는데 말을 제대로 못하고 약간 눈치 보는 것 같아가지고. 와, 잉염이 났는다. 와, 치료된다.
아니, 그게. 오늘 왜 준표님 모였냐? 준표님이 결혼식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아시는 마술하시는
<laughs> 내가 결혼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준표님 결혼식 축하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준표님 아시는 형아가
그러니까 진짜 방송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왜요?
뭔가 결혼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저희 이제 우결합니다 이렇게 했으면 사실 진짜 대박 났을 텐데 조회수가 눈에 보여도 바로 그렇게 못하겠어요.
네. 그러면 썸네일 바로.
너무 못하겠어요.
네, 왜 못해요, 그런 거.
아, 너무, 너무 안 맞아요.
왜 못해요?
아까 밥 먹었을 때 했던 얘기 해도 돼요?
아, 네네네.
아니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즘 연애하기 싫고 결혼이 하고 싶으시다고. 나 고장났거든 순간적으로. 결혼은 혼자 못하는데 누구랑 누구랑 결혼하고 싶으신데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길 가는 남자랑 결혼하고 싶대요. 그래서 어? 아니, 아 너무 심각하다 진짜 이거는.
아니, 당황했구나. 아니, 아니, 결혼을 하고 싶으니까. 에? 그럴 나이잖아요. <laughs> 결혼하고 싶은 나이.
아니,
준표님 결혼하고 싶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절대 안 하죠. 큰일 나요 결혼하면. 이 정도면 거의 진짜 콘서트 수준이죠. 아 정말.
아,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결혼해주셔서 감사하다. <laughs> 결혼해주셔서 뭔가네요. 아니, 근데.
진짜 해요?
<laughs>
진짜 우결해요? 진짜 가? 유튜브에 한번 묻혀가요?
아니, 뭔 소리야.
정말? 전 진짜 할 수 있어요. 전 진짜 정신 놓고 그냥 하면 돼요. 나는 뭐.
죄송해요.
손 잡아요. 그럼 빨리 빨리 잡으세요. 빨리 잡고 그냥 조회수 잘 나와야지. 나는 먹고 살아야지. 3명?
아, 저 지금 요즘에 열애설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하긴 뭐 너무 많으시니까 <laughs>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중 하나였던 건가요? 와, 쩔었다. 요즘 제목 짓기 너무 힘들었는데 와.
그래서 오셔가지고 친한 마술하시는 분들, 그 다른 분도 계세요. 진짜 마술 잘한다고 준표님이 칭찬을 하셨는데 그분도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힘들죠?
<laughs>
와, 이게 반대 상황이 되네.
소설 빨리.
와, 잘하긴 잘했어요, 제가.
빨리 마술 보여주세요.
그죠? 방송 마술 보여달라고요?
보여주시죠. 뭐라도.
아니, 뭘 보여줘요?
아니, 무슨 얘기 하려 했잖아.
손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손 피세요. 자, 썸네일, 썸네일. 와, 끝났다.
아, 이거 썸네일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방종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유튜브 다 됐어.
아, 그럼요.
이거네.
그래서 오늘 이제 오실 분에 관련된 설명 일단 한 번만 드릴게요.
리더가.
최근에 제가 어디 공연을 갔는데 그 공연을 부르신 분이 한 30조? 그러니까 조대 부자예요.
좆대 부자.
조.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발음이 네, 그러니까 억대 부자, <laughs> 조대 부자라.
<laughs> 억대 부자처럼. 억대 부자처럼.
야, 잠깐만, 내 생각에 이 드립을 써먹을 때는 여기밖에 없다.
네.
진짜 이 얘기 할 때밖에 없겠다 싶었어요. 진짜.
와.
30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산가 분이 공연을 부르고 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산가. 네. 네.
공연을 자기가 부르고 싶은데 우리나라에서 실력으로 제일 잘하는 마술사가 누구예요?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이제 뭐 최현우 마술사님, 이은결 마술사님, 뭐 김준표 마술사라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그분이 진짜 진지한 거예요. 근데 그때 딱 생각났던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었어요. 전 제 인생에. 지금 나오시는 분입니다. 나오시죠?
아.
진짜 아이돌 같다.
그러니까 너무 잘생기셨는데?
형이 소개를 하시는 게 좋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우즈입니다. 아, 오늘 처음인데,
지금 형님 3,474명 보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채팅 보이세요?
오, 지금까지 공연했던 것 중에 제일 많이 보네요.
엄청나지 않아요?
제가 공연했던 것 중에.
와.
아, 근데 진짜. 네, 근데 지금부터 제가 정말 신기한 마술 한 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요거 살짝만 이렇게 들고 있어요.
네.
여기 들고 있어요.
와.
분명히 다 다른 카드입니다. 일반 카드와 다 다른 카드 보이죠?
네.
뽑아주세요. 한 개 뽑아주세요. 그리고, 예, 됐습니다.
이걸.
그리고 주시면 돼요. 주시면 돼요.
아, 네.
이제 다 보여드릴게요. 항상 같이 보는 겁니다. K 스페이드.
네.
K 스페이드 카드를 준표 씨 있는데 이렇게 살짝 넣어두는 거예요.
네.
네.
그죠?
네.
그죠? 그리고 아무거나 제 카드 한 개 고른 겁니다. 저는 4하트 카드, 이건 제 카드예요.
네. 네.
근데 4하트 카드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가장 애청하는 순간이동 나팔이 있어요.
아, 순간이동 나팔.
순간이동.
순간이동 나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놀랍게도 이게 K 스페이드고요.
그러면
뭐야?
준표 씨가 갖고 있는 건 하트 4입니다.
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박이다.
에? 에?
두 개.
그대로 넣었는데?
나팔로 하는 거죠.
나팔로 하는 거예요?
반응이 좋으니까 혹시 이거 비밀 궁금하신 분 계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네, 다 궁금할 것 같은데.
저요, 저요, 저요.
사실 이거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어떻게 하냐면 마술은 천천히 보면 비밀이 다 보입니다. K 스페이드 꽂았죠? 자, 이렇게 놔두는 겁니다.
네. 네.
자, 하트 4는 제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얼만큼 빨리 순간이동 되는지 제가 천천히 안 보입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갑니다. 자, 보세요.
네.
슬로우 모션.
이게 마술의 비밀입니다. 아, 네.
와.
다 알려주셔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유, 뭐, 오케이.
우정이랑 같이 하시는.
저희가 스텝이 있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아, 트릭을 다 가르쳤네.
네, 트릭을 보여드려도 되죠.
아.
두 번째로 공중부양.
네, 공중부양.
공중부양은 사실 진짜 어렵죠. 여기서 공중부양 할 수 있는 도구는 전혀 없어요. 뭐 이 정도. 이게 저희가 한 17년 전에 제가 마술사한테 받은 도구예요.
아,
17년 전에 그 마술사가 이렇게 얘기했죠. 급할 때 이걸 써라. 이것만 있으면 네가 원하는 거 어떤 거든 다 할 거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이 판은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그리고 제가 공중부양을 하는데 수 있죠?
네. 네.
자, 그러면 자들은 시청자분들,
리방했습니다. 방송 절단 마술입니다. 방송을 절단하는
야, 어차피 세 개 다 했네요, 그죠?
엄청난 방송을.
네. 남은 거 이제 공중부양인데 우리 우정 씨가 잘 도와주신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냥 누우세요. 누우시면 돼요. 조금 더 내려가셔도 돼요. 조금 더 내려. 아, 그렇죠. 그렇죠. 됐습니다. 그리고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준표를 서울에서 제일 처음 만났을 때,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 마술사가 있다는 걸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언제 시작해요?
순수한 사람들은 하늘을 날 수 있다고요. 하지만 우리 뭐 우정 씨는 순수하시겠죠? 네, 그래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순수해요. 네.
지금부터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네.
숨을 들이마시세요. 숨 내쉬고요. 천천히 집중하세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보는 게 정말 힘들어요. 몸에도 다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정말 혼자 인생입니다.
와,
혼자 탔네. 내려오는 방법은 쉬워요. 집중을 하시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몸이 무겁다고 생각해요.
무겁다.
지금부터 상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마술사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정 씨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와, 뭐야, 뭐야.
지금까지 미녀마술사 우정잉 씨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두 분 잠깐만 도와주실래요?
도와달라고요?
아, 저 마지막으로 형 이 카드 이거 써도 되죠? 마음대로 섞어주세요.
섞으라고요?
저도 혹시 기억나실 수도 있는데 다 섞으셨죠?
네, 다 섞었어요. 네.
한 번만 일단 먼저 좀 도와주세요. 형님 머릿속으로 카드 하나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그걸 이제부터 우정잉님이 맞출 거예요.
제가요?
카드를 일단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쪽이 좋으세요? 이쪽이 좋으세요?
뭐 이쪽.
이쪽부터 이렇게 가는 동안 멈춰 해주면 돼요.
네, 멈춰.
하나 올려볼게요. 생각한 카드 뭐였어요?
하트 3.
<laughs>
맞죠?
오!
완전 신기하다.
잘한다!
신기하다.
잘한다!
네? 뭐 오늘 밥 뭐 먹었어요?
그죠?
치킨이요? 뭐 이런 수준으로 하면 어떡해요?
약간 그런 수준. 완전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네, 한 번 더 해도.
손 이렇게. 형 이번에 형이 머릿속으로 카드 하나 생각하시면 돼요. 우정잉님 중간에 가시다가 원할 때 스탑 해주시면 됩니다.
네. 멈춰!
형님 생각한 카드 뭐였어요? 클로버요.
와.
말도 안 된다.
뭐야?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도와주시면 되는데 형님 이제 하나 생각해 주실래요?
아, 예.
머릿속으로?
음?
뭐 어떤 카드든지 괜찮아요.
뭐야?
그냥 편한 카드 있으시면 그걸로 생각해 주시고
네. 네.
아니, 뭐야?
한번 섞을 테니까 여기서 우정잉님 카드 한 두세, 세 장만 가져가주세요.
세 장이요?
네, 한꺼번에 가져가세요.
응.
괜찮아요? 보지 말고 카메라 위에 이제 보이게 이렇게 들어주세요.
세 장. 응.
카메라 앞에다가.
이렇게, 아.
그 다음 세 개 중에 하나만 골라서 저한테 주세요. 형 머릿속으로 생각하신 카드가 뭐예요?
큐 다이아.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잘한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그 두 장 잠깐만 들어주실래요? 안 바꿨죠?
네. 네.
그 저희 첫 번째로 골랐던 카드가 뭐였죠? 하트 3.
하트 3.
그래서 하나를 보여주시면 정확히 하트 3이 나오고 두 번째 골랐던 카드 6클로버, 세 번째 이제 퀸 다이아몬드까지 세 장이 전부 다 나오게 되는 완전 신기한 마술.
내가 그냥 아무거나 세 장 했는데?
이게 정말 신기한 마술이고 좋은 마술인데 이런 이유가 있어요. 왜 이게 나온 거냐면 우정잉님이 제 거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근데 그 댓글을 달아두셨을 때 이제 세 줄을 정확히 달아두셨는데 이제 나머지 편집자분들이랑 같이 이제 이야기해서 이제 그 밑에다가 보시면 아마 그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마 꼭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반년 전인가
네, 반년 전인데 그게 그렇게 아마 이 그림을 생각하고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와, 그 소름이다, 진짜.
여튼 아유 또 오늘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좀 많이 봐주시면 항상 감사하겠습니다.
우정이 누나랑, 네, 준표님도 많이 봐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재밌습니다. 많이 보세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